<clears throat> 자, 반갑습니다. 이제 음소거가 돼가지고 다시 한번 또 이제 찍게 됐는데요. 어제 엄청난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거는 정말 이제 엄청난 일인데, 어, 지난번에 시월 십사일 정도에 그 이후도 마찬가지고 코인 시장 미체결 약정 물량이 이렇게 많이 빠진 이유는 어, 곧 다가올 엄청난 이제 폭락장을 위해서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전조 증상이 있었고, 실제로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은 십일만 달러로 회복하지 못하고 계속 계단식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닥 꼬리에 잡혀있던 alt들이 전반적으로 순환, 어, 펌프 너프가 나오면서 정리 매매일 수도 있다라고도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 불장에 대한 유동성 유입이 아니고 그냥 바닥 꼬리에 잡은 것들을 하나씩 이제, 어, 단타 치는 거죠. 그 마켓 메이커들이. 근데 오늘 또 이제 시그널이 또 하나가 떴습니다. 그게 바로 팝캣입니다. 팝캣. 자, 에징의 팝캣인데 <clears throat> 사실 이제 팝캣 같은 경우에는 저희 채널에서 유명했던 밈코인 중에 하나죠. 어, 자, 이 팝캣, 팝캣에 대해서 저희가 그 유튜브 영상 예전에 리서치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공개적으로 이거는 다 공개를 했습니다. 그, 어, 이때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일입니다. 어, 당시에 솔라나 밈코인들을 여러 개를 리서치를 했는데 미로도 있었고 하람베도 있었고, 어, 팝캣, 그 중에서 가장 큰 상승률을 보여줬던 게 팝캣입니다. 왜 그러냐면 팝캣이 육백육십만 달러일 때 지금 제가 이렇게 리서치를 했잖아요. 영 점 영영육 달러일 때. 자, 이월 사일입니다. 이월 삼일입니다. 이월 삼일. 이월 삼일의 가격은 언제냐? 여기입니다, 여기. 자, 그래서 시가총액이 어디까지 갔냐면 지금도 이미 이십 배가 높은 상황이거든요. 저 때보다. 시가총액이 이십억 달러까지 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삼백 배가 올랐어요. 백만 원을 팝캣을 넣어놨으면 삼억이 됐습니다. 이월에서 이제 연말까지 이렇게 삼억이 됐어요. 삼억. 삼백 퍼센트, 아, 삼만 배, 아, 삼만 프로 삼백 배. 자, 그래서 팝캣이 기억이 나는데, 어, 사실상 이제 코인베이스에서도 상장을 했고, 오히려 가격들을 많이 하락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좀 이제, 어, 약간 거품이 낀 상황이었나 싶기도 합니다. 어, 이 흐름들을 보면은. 다음 사이클 때 그래도 뭐 이제 전반적으로 뭐 여러 밈코인들이 반등하는 대장급이 나오면은 그때가 시그널이 되겠죠.
자, 삼만 배. 아, 참고로 저는 그 시즌 종료나 뭐 비관적인 하락 관점 이런 게 아니고 상승장이나 불장일 것 같을 때는 어, 불장이 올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뭐 이게 맞거나 틀리거나 이거를 뭐 지표로 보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하락만 보는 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때도 이제 솔라나가 백 달러였잖아요. 백 달러. 솔라나 삼십만 원까지 올라간다. 실제로 사-, 올라갔죠. 이때 올라갔습니다. 후반, 그 하반기에 삼십만 원까지 결국에 갔고, 이런 시기도 있었고, 지금은 저는 좀 시즌 종료로 보고 있는 거다. 근데 그 중에서 이 팝캣, 팝캣이 이번에 좀 결정적으로 좀 이제 큰 역할을 했는데요. 이거 어, 엄청난 사건이에요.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이거 단순히 해프닝이 아, 아닙니다. 시나리오를 제가 작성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자, 이제, 어, 하이퍼리퀴드 거래소 있죠. 아스터랑 좀 경쟁을 하죠. 여기는 퍼프덱스라고 하는 겁니다. 곳입니다. 이제, 어, 지갑 연결해서 자금 하이퍼리퀴드로 이체한 뒤에 그거 선물 거래용 유에스디로 바꿔서 선물 거래, 이런 식의 구조예요. 어, 바이낸스랑 좀 비슷한 구조일 수도 있겠지만, 어, 약간의 웹쓰리 기반에서 이제 그 탈중앙화 덱스, 탈중앙화 디앱이라는 게 좀 큰 장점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일이 발생을 했냐. 여기서 선물 거래가 있어요. 선물 거래. 자, 그리고 레버리지 열 배라고 써져 있죠. 레버리지 열 배. 자, 예를 들어서 일억을 가지고 있으면 십억치 포지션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호가창을 딱 보시면 영 점 일이 달러, 일이 달러의 지정가의 매수호가가 채워진 게 칠백팔십만 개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일억으로 십억치를 잡아도 이 물량을 해소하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하이퍼리퀴드 거래소에서는. 어. 천만 개 정도를 소화하기가 힘들단 말이죠. 근데 어디에 갑자기 한 일억 개 정도 되는 물량들이 소화가 됐습니다. 자, 거기에서 나온 게 바로, 어, 익명의 계정들인데요. 익명의 자금이, 익명의 자금이, 어, 하이퍼리퀴드 거래소로 입금됩니다. 계정이 열아홉 개가 나뉘어서 말이죠. 나뉘어서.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이제 이게 한 삼백만 달러 정도가 되는데, 삼백만 달러. 사십억이 넘어요. 사십억이. 이게 열아홉 개로 나뉘어 가지고, 어, 대략 얼마죠? 이, 이 정도면 한 십, 십, 어, 십오만 달러 정도 그냥 가정을 해보고 십오만 달러라고 할게요. 그냥 깔끔하게 그냥 단위점을 십오만 달러. 그럼 십오만 달러를 곱하기 열 배로 하면은, 어, 백오십만 달러죠.
이게, 이게 열아홉 개 롱 포지션 팝캣에 진입을 합니다. 자, 근데 여기 하이퍼리퀴드 거래소를 보시면 몇백억치 물량을 여기서 매수를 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지정가에다가 일억 개가 넘는 팝캣 매수 물량이 걸려 있었어요. 일억 개가 넘는 영 점 이 달러 이 구간에. 근데 당연히 해소가 안 될 것처럼 느껴졌겠죠. 여기 보시면은 매수 포지션들 있죠. 여기 어, 천만 개, 이천만 개 이렇게 있다가 어, 와리가리 이렇게 치면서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갑자기 이 물량들이 다 털립니다. 어떤 계정에서 어떤 계정 어떤 계정 한 개에서 공매수 일억 개 걸려있는 거를 다 먹어요. 공매도가 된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 엄청난 덤프를 하게 됐는데 여기서부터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자, 이제 하이퍼리퀴드 거래를, 거래소의 구조를 보시면 이렇게 청산 물량이 어제 이게 단일 청산 물량이 이렇게 어제 나온 거예요. 이게 요거 요거 요 계정이 다 똑같죠. 이 청산 시간대가 다 비슷하죠. 자, 이 계정들의 포지션들이 청산이 되면은 원래는 보통이면 시장에서 유동성이 좀 이제 이 호가가 받쳐주면은 이거를 이렇게 매도를 해요. 이 시장가로 매도를 합니다. 호가가 받쳐주면. 근데 호가가 이게 받쳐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호가가 받쳐주지 않는데 시장가로 매도를 하면 여기 천만 개까지, 아, 일억 개, 오천만 개 이렇게 걸려있는 게 없잖아요. 이게 물량이 영 점 영이 달러까지도 천오백만 개인데 그러면 시장에 엄청 교-, 혼란이 온단 말이죠. 그래서 어, 이러한 가격에 대한 영향이 좀 이제 커지는 것들을 방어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에이치엘피라는 겁니다. 어, 어, 에이치엘피. 자, 에이치엘피의 이 계정이 그 청산된 그런 것들을 흡수를 해갑니다. 왜 가냐? 시장가로 던질 물량들이 지금 호가에서 받쳐주지 않으니까 그것들을 이 에이치엘피가 자동으로 인수를 해요. 인수를. 어, 인수를 합니다. 흡수를 해버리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자, 어제 나왔던 하락에서 이게 인수가 됐었어요. 어제 포지션이. 그러니까 롱 포지션을, 롱 포지션을 그냥 인수를 해버린 거예요. 한 이, 이천삼백만 달러 정도 되는 거를. 거의 삼백억치 되는 거를 롱 포지션을 인수를 해버린 거예요. 인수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왜냐? 이게 시장이 아니면은 그 시장에 딱 던져야 되는데 그 하이퍼리퀴드가 엄청난 손해를 본단 말이죠. 이 호가가 완전 혼란이 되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상황에서 하락을 딱 이제 하죠. 하락을 하게 되면 어떻게 보면은 흡수를 했으니까 방어가 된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제 그 포지션을 인수를 했을 때 그 여기, 여기 이렇게 인수가 된 상태에서 어떤 상황이 또 벌어졌냐, 이렇게 어, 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가격이 하락을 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만약에 에이치엘피 여기 계정에서는 시장의 유동성이 부족하니까 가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인수를 했다라고 했죠, 자동으로. 근데 가격이 하락했어. 그리고 이제 보통 단일 포지션이 저렇게까지 청산이 되는 일은 거의 드물단 말이죠. 어떤 미친 고래가, 어떤 미친 고래가 이거 청산당하려고 여기다 그 바이낸스나 이런 데도 아니고 하이퍼 여기 있다가 열 배 레버리지를 끌어가지고 이렇게 롱 포지션으로 들어가겠습니까? 돈을 다 날리는 셈인데, 그쵸? 그래서 웬만하면 그런 일이 없는데 어제는 그런 일이 벌어졌던 거예요. 이 단일 포지션 엄청나게 또 이제 청산이 돼서 흡수를 하잖아요. 그 삼백억치 롱을 들고 있잖아요. 그럼 가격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자금이 빠져나가요. 이게 손실을 실제로 보는 거예요. 그걸 하이퍼리퀴드가 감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제는 어떤 극단적인 상황이 나왔냐? 아, 그러면 흡수해간 것들이 가격이 결과론적으로 상승을 하면 어떻게 되냐? 어, 상승하면 에이치엘피도 수익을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인수를 하고 나서 에이치엘피로 포지션이 이동이 흡수가 되고 나서 가격이 하락을 하니까 에이치엘피가 엄청난 손실을 보겠죠. 에이치엘피의 삼 개월치의 이자치가 오백만 달러 정도래요. 삼 개월치의 수익이, 수수료 수익이. 근데 삼백, 삼 개월치의 수익이 한순간에 날아갔어요. 어떤 것 때문에요? 이 POPCAT 포지션을 인수를 해가지고. 자, 그래서 이제 이 하이퍼리퀴드 팀에서는 어떤 결정을 내렸냐? 수동으로 청산을 했어요. 수동으로. 수동으로 하이퍼리퀴드 측에서 아, 이거 청산 안 하면 이거 큰일 날 수도 있겠다. 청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POPCAT 가격이 어디서 잠깐 이제 하락이 멈췄냐? 여기서 멈췄어요. 여기서 이렇게. 야, 이게 무슨 상황인지 아시죠? 만약에 POPCAT 가격이 영 점 영이 달러까지 더 크게 폭락을 했으면 에이치엘피의 손실은 어, 최소 백억에서 이백억이 넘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수동으로 하이퍼리퀴드 팀에서 커트를 해버린 거예요. 자, 근데 더 무서운 사실이 있습니다. 더 무서운 사실이 있어요. 이게 만약에 익명의 트레이더가 어, 예를 들어 하이퍼리퀴드의 거래소 기금을 이 볼트에 있는 에이치엘피의 자금을 완전히, 완전히까지는 아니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손실을 내기 위해서 공격한 거라고 한다면, 어, 예를 들어 이게 테스트라고 한다면 이 팝캣은 그냥 테스트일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테스트냐? 자, 일단은 이런 에이치엘피가 흡수를 해서 손실까지 보는 상황에서 하이퍼리퀴드 팀이 어떠한 조치를 내리는지, 실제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떨어져서 손실을 크게 보니까 수동으로 커트를 해버렸단 말이죠.
그렇다고 해서 예전에 젤리 사건도 비슷한 건데 상장 폐지를 시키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손실이 나는 어, 측면에서 컷을 해버렸고, 그리고 젤리는 가격이 올라가는 공매도 squeezing이고 이번에는 반대로 공매수 squeezing이 나왔단 말이죠. 나올 것들 두 개가 다 나온 건데 공매도는 왜 상장 폐지를 시켰냐? 자, 비슷한 사건이 또 하나가 있었던 게 뭐였냐면 젤리라는 코인이 있었어요. 젤리. 자, 그때는 반대였거든요. 자, 이거 잘 보셔야 돼. 이게 정말 좀 재밌는 건데 어, 어떤 구조냐? 공매도에서 최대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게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사실 이론상. 예를 들어 일 달러에서 영 점 영영일 달러로 가나 영 점 영영영일 달러로 가나 수익률은 사실 비슷해요. 어. 뭔 소리인지 아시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냐 구구구구 퍼센트냐 비슷하단 말이죠. 그래서 최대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이론상. 레버리지 일 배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수익률로만 따지면. 자, 근데 공매수는 있잖아요. 공매수는 공매수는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공매수? 공매수는요, 무한대요. 무한대. 예를 들어 일 달러짜리가 이 달러가 될 수도 있고 십 달러가 될 수 있고 백 달러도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무한대입니다. 무한대. 음. 근데 젤리에서는 반대로 이때는 어떤 게 있었냐, 공매도가 있었거든요. 이때는 팝캣처럼 공매수 물량이 청산돼서 그걸 에이치엘피가 흡수한 게 아니고 공매도 물량이 청산돼서 어, 에이치엘피가 젤리 숏을 한 몇백억치를 잡고 있었어요. 몇백억치를. 근데 젤리 가격이 그때 당시 시가총액이 한 이삼백억밖에 안 되니까 여기서 만약에 육백억 되고 천억 되고 이천억 되고 삼천억이 됐었으면 이거 그대로 에이치엘피의 자금이, 이 볼트에 있는 자금이 이천억 이상이 최소 손실이 났을 거고 파산 위기에 갔을 수도 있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어. 그래서 여기서는 하이퍼리퀴드에서는 어떤 조치를 취했냐? 상장 폐지를 해버렸습니다. 왜냐? 이거는 반대로 공매도 물량을 들고 있으니까 가격이 무한대로 상승을 할 수도 있단 말이죠. 이론상. 그러니까 에이치엘피 청산시킬 자금만큼 상승을 할 수도 있었, 있었기 때문에 조치를 상장 폐지를 시켜버렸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상장 폐지는 아니었고 어 그냥 손절을 하는 선에서 끝내버렸어요. 손절 컷. 자, 이 두 번을 겪게 된 거예요. 젤리에서는 공매도 에이치엘피가 이제 흡수, 상폐가 됐고, 이 팝캣에서는 공매수, 어, 에이치엘피가 흡수, 손절 컷이 됐습니다. 이거 둘 다 밈코인 쪽에서 나왔는데 시가총액이 적어요, 비교적. 자, 그러면 다음에 뭐가 나올 수 있느냐? 아이러니하게 이때부터는 정말 무서운 시나리오입니다. 음, 메이저 코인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메이저 코인.
예를 들어 비티씨, 이더리움, 엑스알피, 비엔비가 있으면 솔라나까지, 여기서 저는 가장 유력한 후보는 엑스알피라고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엑스알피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건 제 시나리오입니다. <clears throat> 엑스알피가 유독 지난번에 밑꼬리를 굉장히 길게 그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이퍼리퀴드 측에서도 어떻게 보면 지정가에다가 사천만 개, 사천만 개, 이천만 개씩 이렇게 박혀있는 게 있어요. 약 한 이천억 정도 되는 금액이거든요. 근데 어, 하이퍼리퀴드 거래소는 리플코인에 대해서 레버리지를 이십 배까지 허용을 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똑같은 상황이 그대로 반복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팝캣처럼. 예를 들어 익명의 트레이더가 어, 리플이 붕괴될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하이퍼리퀴드를 이용해서 더 큰 폭락을 유도를 할 수도 있음. 예를 들어서 어, 하이퍼리퀴드에서 리플코인 X 레버리지 이십 배잖아요. 팝캣처럼 <clears throat> 롱 포지션을 예를 들어서 이백오십억치만 된다고 해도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오천억이죠? 오천억이 됩니다. 오천억. 이백오십억으로 이십 배를 치면은 오천억이죠. 이십 배면. 그러면 이걸 계정을 나눠서 엑스알피의 롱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만 떨어지면 청산이겠죠? 그러면 청산된 물량 시장 가격 호가 받쳐주지 못하면 음, 하이퍼리퀴드 그 에이치엘피가 흡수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오천억치 롱 포지션을 오천억이라고 그냥 가정을 한 거예요. 에이치엘피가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리플이 미친 폭락을 한다. 그러면 에이치엘피의 오천억치 롱 포지션은 십 퍼센트가 하락하면 오백억이 날아가고 오십 퍼센트가 하락하면 이천오백억이 날아갑니다. 그러면 에이치엘피 쪽에서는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되냐? 상장 폐지를 하던가 오알 아니면은 시장가로 에이치엘피 들고 있는 걸 던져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지금 여기 호가에 있는 것들이 그냥 다 무시하고 일단은 지정가에 걸려있는 것들 물량들 다 던져버려야 돼. 빨리 던져야 돼요. 왜냐? 아니면 더 큰 손실이 나거든요. 오백억 손실 볼게, 아니 이제 천억 손실 볼 거로 오백억에서 커트를 해야 돼, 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에이치엘피가 손절을 하려면 여기 시장가에 있다가 직접 던져야 돼, 수동으로. 이게 완전 미친 상황이 되는 거죠, 이게. 이거는 리플코인에 대해서만 가정이고요. 예를 들어 하이프 코인도 이렇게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을 할 수는 있는데, 오히려 이로 인해서 에이치엘피 기금이 떨어지면 하이프도 가격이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는요, 이거는 전조 증상이에요. 메이저가 인해서 어, 전체 폭락이 오고, 그로 인해서 하이프도 떨어지고 에이치엘피 보험 기금도 떨어질 수도 있음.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메이저가 아니고 하이프 자체를 이렇게 하기에도 그럴 수도 있는데, 하이프는 현물 어, 확보 물량이 부족해서 덤프에 대한 그런 게 조금 힘들 듯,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메이저 코인들이 뭐가 될지를 봐야 되는데, 저는 이 밑꼬리가 그려져 있는 게 어, 리플 코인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심상치가 않습니다, 솔직히. 음. 지난번에 이제 비티씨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정도, 다른 애들 알트코인들 크게 폭락한 정도에서는 좀 방어율이 좀 있는 편이죠. 음. 비엔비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이더리움, 이더리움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근데, 근데 리플은 <clears throat> 리플 엑스알피는 거진 몇 프로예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게 좀 심상치가 않아요, 이게. 난 이거 자체가 좀 전조 증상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시기는 모르겠지만 이거 파켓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정말 얼마 안 남았을 수도 있어요. 가능성으로만 따지면. 이거 자체가 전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유에스티 스테이블 코인이 한번 depegging 됐다가 얼마 안 있다가 엄청난 depegging이 됐던 것처럼, 그때는 DEX 쪽에서의 depegging이 있었죠. 지금은 perp 덱스에서 엄청난 대혼란이 오기 전에 전조 증상일 수도 있다. 그러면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어, 메이저 코인들이 갑자기 뭐 어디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잘 체크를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북한에서도 비트코인을 만 사천 개를 들고 있잖아요. 아, 이거는 진짜 전에 말씀드렸던 하이퍼리퀴드 계정 쪼개가지고 매도해서 시장에 공매도 되고 막 이런 것들 시나리오 말씀드렸는데 좀 비슷한 상황이 나온 것 같네요. 그게 이제 비트는 아니고 그게 또 이제 어 북한의 해커 라, 라자루스 그룹에서 한 거라고는 나오진 않, 않는데 오케이엑스 거래소에서 출금이 됐단 말이죠. 음, 그래서 이, 이 상황이 전조 증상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어떤 게 다음 그게 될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